쏘렌토 하이브리드, 산타페 하이브리드, 아니면 하이브리드 아니더라도 요즘에 나오는 오인승 차량 참 많죠. 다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용량이 이백삼십 암페어이기 때문에 밖에 나가시면 두 분이서 이틀은 이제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충전은 차의 출력에 따라서 삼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내가 필요 없을 때는 전원 차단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비티에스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어, 오늘도 역시 저희는 매립 장착을 했습니다. 오늘 차량은 저희 매장에 가장 많이 오는 차 중에 하나예요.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게 오인승 같은 경우는 할 게 참 많은 차량이에요. 뒤쪽에 공구 박스도 넉넉하기 때문에 뭐 이백 암페어, 뭐 삼백 암페어까지 혹은 무시동 히터까지 다 매립이 가능하거든요. 오늘 오신 차주님께서도 쏘렌토 하이브리드 오인승 차량이고 지금 시동 걸려 있는데 사실 걸린지 모르겠어요. 되게 조용해요. 매립한 파워뱅크는 기존에 이제 지에스피 제품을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은 비티에스입니다. 요즘에 BTS 참 인기 많아요. 비티에스의 이백삼십 암페어 올인원 파워뱅크와 그리고 파워크래프트의 삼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그리고 지금 BTS 요 서비스 기간 아시죠? 네, 이십만 원 상당의 올인원 파워탭까지 같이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한번 얼마나 깔끔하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보면은 이제 BTS 이백삼십 암페어 올인원 파워뱅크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이 복잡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이 선들은 다 이 올인원 파워탭 연결선이에요. 주행 충전기에 연결되는 거는 이거 하나입니다. 이거 테이핑한, 저희가 테이핑한 선, 얘 하나만 이제 연결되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가 지에스피 이백십 암페어 같은 경우는 주행 충전기까지 안에 내장이 같이 돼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비티에스는 주행 충전기가 없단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파워크래프트의 주행 충전기를 별도로 선택하시게 되면 깔끔하게 매립이 가능합니다. 어, 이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백십 암페어 올인원 지에스피 같은 경우는 이 주행 충전기가 안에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겠지만, 얘는 주행 충전기를 따로 뽑아야 한다. 하지만 이 주행 충전기의 충전량을 선택할 수가 있다. 이거 장점이죠. 왜냐하면 이백십 암페어 제품에는 삼십 암페어의 주행 충전기가 완전 고정인데, 얘는 파워크래프트는 삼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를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 차량의 출력에 맞춰서 주행 충전량을 선택할 수 있다. 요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갔고, 용량도 이백삼십 암페어니까 더 커요. 그리고 안에 있는 셀도 이브에너지 셀, 뭐 좋은 셀 쓰죠, 비티에스는. 그리고 워낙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이 캠핑카 아마 열 대 정도 뜯어보면 그 중에서 <laughs> 한 절반 이상은 BTS 파워뱅크 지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배터리 한번 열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 정도로 그동안에 캠핑카에 많이 장착을 했던 배터리고, 이게 이제 올인원으로 파워뱅크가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요 매립형에도 좀 선택권이 넓어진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올인원 파워탭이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주 봤던 그 지에스피 파워탭보다 좀 더 얇아요. 그래서 일단 부피를 덜 차지하고, 그리고 이게 메탈 재질이라서 일단 <laughs> 지문 안 남아서 좋네요. 먼지도 안 보이고. 그건 좋은 것 같다. 대신에 조금 아쉬운 점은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시가잭.
시가잭이 어, 두 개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요거는 뭐 추후에 좀 개선이 될라나 모르겠네요. BTS 파워뱅크의 가장 장점은 뭐냐면 제가 생각에는 이 전체 on off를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지에스피는 상시 on이기 때문에 이제 파워뱅크가 그냥 알아서 하게 놔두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소비자가 원하지 않을 때는 요 디씨 off를 해버리면 전원이 아예 차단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주행 충전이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주행 충전기 연결해놔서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차단기를 일부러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얘가 차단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 눌러놓으면은 내가 필요 없다라고 하면 주행 충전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전원 누르시고 하시고, 이백이십 볼트 쓸 때는 얘만 누르면 되죠. 삑 소리 나고 인버터 켜지죠? 여기서 이제 우리 이백이십 볼트 쓸 수 있어요. 한 개밖에 좀 없어서 아쉽다고요? 여기다 멀티탭 연결하면 되죠. 그리고 십이 볼트 장판 이 인짜리 소켓 하나짜리 딱 쓰시면 여기서 두 명이서 어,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쓸 수가 있고요. 또 필요하시면 여기 본체에도 또 우리 십이 볼트 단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또 뽑아서 올려놔도 뭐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파워크래프트는 신호선이라고 하죠. 에이씨씨선 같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신호선은 이쪽에 있는 휴즈 쪽에서 안쪽에서 따가지고 안 보이게 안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끝난 거죠. 앞쪽으로 이제 갈, 갈 게 없는 거지. 사실 여기 배터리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그죠, 예.
그죠? 네, 여기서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우리가 쏘렌토 하이브리드, 산타페 하이브리드, 아니면 하이브리드 아니더라도 요즘 나오는 오인승 차량 참 많죠. 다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용량이 이백삼십 암페어이기 때문에 밖에 나가시면은 두 분이서 이틀은 이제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충전은 차의 출력에 따라서 삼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내가 필요 없을 때는 전원 차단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비티에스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신 이 BTS 올인원 파워뱅크는요, 저희 영상 하단에 댓글 있습니다. 캠스캠핑 스마트 스토어 링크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매립을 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저희 쪽으로 연락 한 번만 주세요. 그러면 자세한 일정과 그리고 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